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내시기 바랍니다. 의미 부여하고 기쁘고 하나님의 뜻 이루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바위처럼 든든히 그 자리에 서 있는 성도. 가끔 산 길목에 우뚝 서 있거나 혹은 봉우리를 형성하고 있는 바위를 볼 때가 있습니다. 아니면 해변가에 섬처럼 솟아있는 바위 더미를 볼 때도 있습니다. 모두 눈바람, 파도 더미에 수없이 쓸렸을 터인데도 그 자리에 우뚝 서 있습니다. 세월이 흐르며 번개 맞아 떨어져 나간 모서리도 있을 것입니다. 눈비 풍상에 깎이고 깎이어 완만해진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 틈 사이에 흙이 날아와 앉기도 했을 것이고 나무며 풀뿌리가 내려져 봉우리 위로 화려한 수목의 관을 쓰기도 합니다. 그 척박한 바위 틈 사이에 나무가 자라고 풀이 자라 꽃이 필 수 있는 것은 그 식물의 끈질기고 강인한 생명력도 있겠지만 그 생명을 품어주는 바위의 넉넉함도 있어서일 것입니다. 무어라 소리치며 말하지 않아도, 무어라 달려들어 몸 부딪히지 않아도 우리는 그 자리에 우뚝 서 있어 자기 자리를 지켜주는 바위의 음성과 언어를 알고 듣습니다. 큰 바위같이 그 자리에 우뚝 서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 기대합니다. 굳이 말 없이 그 자리에 서 있기만 해도 그 마음의 생각과 언어들이 읽혀지고 어떠한 변화와 요동치는 상황에도 꿈쩍 않고 자리 지키는 넉넉한 힘을 바라봅니다.
삶은 현란해서만 아름다움이 아니고 가장 우아한 멋은 단순함일 때가 있습니다. 아주 우직하나 힘있게 자리 지키고 끝까지 마음 편히 믿어지는 성도가 돼야 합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시고 사람들을 편안하고 기쁘게 하고 무엇인가 시간이 흐르며 점점 매력이 더해지는 든든한 바위 같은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바위처럼 든든히 서 있는 성도들을 볼 때마다 마음 그윽해지고 평안하고 시원한 바람이 가슴을 쓸어주는 것을 느낍니다. 이리저리 흔들리지 않고 이리저리 기웃거리지 않고 언제나 믿어지고 마음 편해지는 듬직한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리는 성도로서 모두가 예배당에 모여 아름다운 예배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축복 임하시기를 바랍니다.